왔다. 왔어. 자, 왔어. 오! 말이 오늘 겁나게 덥구만. 오늘 준비한 게 감당 불가라고 건식용 파우더입니다. 약간 색깔이 참돔 파우더인데 건식이고, 얘는 <clears throat> 습식. 예. 자, 감당 불가 습식, 일반 약간 감성새랑 비슷하게 생겼죠. 이렇게 해서 건식과 습식 두 가지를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옥수수입니다. 옥수수 말린 거 보시면은 이렇게 옥수수 말린 거 이렇게 오늘 좀 신경을 좀 썼어요. 이렇게 자근자근 새우를 싹 다 파쇄를 시켜야 돼요. 나중에 또 덩어리가 나오면은 배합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니까. 자, 이렇게 다 되고 나서 먼저 수분이 있는, 자, 보리 싹 넣고, 그 다음에 보리 한번 싹 한번 젖어주고, 보리 이 수분을 빨아들이는 또 역할을 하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보리를 좀 많이 넣어야 돼요. 이제는. 예. 가을에 뭔 보리를 많이 넣냐 하는데 아닙니다. 지금 배 갈라보면 다 보리 먹고 있어요. 감시. 보리 넣고 나서 저는 이제 옥수수를 마른 거 옥수수를 또 넣어. 자, 한 절반만 이만큼만 넣겠습니다. 많이 들어갔다. 이게 나중에 보리만 바닥에 깔려서 내려가는 게 아니고 이 건조된 옥수수도 나중에 같이 보리랑 섞어서 이 옥수수도 바닥에 같이 다 내려갈 거예요. 그러면은 아무래도 감성돔이 들어왔을 때 보리만 먹는 게 아니고 이 건조된 이 옥수수까지 같이 먹기 때문에 아무래도 곡물을 좋아하기 때문에, 응? 감성돔은 곡물을 좋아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나의 또 밑밥이 좀 더 빨리 바닥에 안착이 될 수가 있고, 또 밑밥이 더 많이 쌓일 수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마른 옥수수가 되게 좋아요. 예, 일반 통조림 옥수수도 좋긴 한데 비싸잖아요. 쬐끈한데 뭐 1,000원, 2,000원씩 받잖아요. 그죠? 예. 양도 얼마 안 된 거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수분을 충분히 옥수수하고 보리하고 충분히 새우가 녹으면서 수분을 빨아서 같이 이렇게 나중에 밑밥을 쳤을 때 보리가 아닌 옥수수 같이 바닥에서 쌓여가지고 고기가 들어오면은 바로 타작을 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야 돼요. 아시겠습니까? 이해 가셨어요, 여러분들? 마른 옥수수를 쓴다. 이 부분에서 아마 여러분들이 아마 키포인트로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. <laughs> 자, 상추 생각해 보세요. 이 파우더 안에, 응? 옥수수도 있고 곡물도 있고 막 여러 가지 뭐 많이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솔직히 얘네들은 바닥에 지가 안착이 돼봐야 얼마나 내려가겠습니까? 얘네들은 그냥 유혹만 해주는, 파우더는 그냥 유혹이야, 유혹. 냄새를 유혹시킨다. 그리고 실질적으로 먹이 활동을 한 놈들은 옥수수하고 보리입니다. 새우는 잡어들이 내려가면서 잡어들이 먹는, 예, 상층, 바다의 표면부터 바닥까지 내려가는 과정에서 새우는 이미 없어요. 바닥까지 내려가면서도 없기 때문에 파우더는 바다에서 퍼지면서 사라지는 거고, 새우는 내려가면서 잡어들이 다 먹는 거고, 그리고 실질적으로 남아있는 것은 여기에 좀 전에 보리하고, 예, 마른 옥수수, 요렇게 두 가지가 바닥에서 남을 거예요. 그리고 고기가 감성돔이 바닥층에 들어오면은 얘네들이 그걸 먹기 위해서 여기서 시간을 머뭇거립니다. 예. 그리고 우리는 그 녀석들을 잡기 위해서 우리는 함정을 파는 거죠. 아시겠습니까? 빨리 고기 잡아야지. 오늘 끝내자. 잡아서 이따 오후에 대물 나온 포인트께 오늘 깔끔하게 40, 한 5 한 마리 들고 정리하고, 예? 너무 잡으려니까. 가자, 한 마리 가자.
방금 같은 경우는 바닥고기라서 수심을 좀 줄였어요. 한 30. 그래야지 감성돔이 시원하게 입질을 받을 수 있는 패턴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아시겠습니까? 어떤 고기를 잡냐에 따라서 수심이 내가 지금 어디에서 있구나 그걸 알 수가 있어요.
열쇠고리는.
자, 보셨죠? 이 섬세하게 뒷줄 주니까 이만한 고리도 잡잖아. 오케이. 아, 이게 견제에서 입질하네. 견제 많이 해줘. 막 기다리지 말고 막 뒷줄 살짝 건드려봐. 그러면 쫙 빨 때 그때 맞다. 맞다. 자, 왔어. 오, 오, 크다. 와. 자, 와, 나 브레이크, 씨발. 이빨 써버렸어. 오, 오, 씨, 야, 브레이크 써야 돼, 말아야 돼, 고민이다. 이거 쳤다, 한번 쳐봐, 또 쳐봐. 오, 씨. 오, 들어가면 터진다. 아. 와, 내 자신을 믿고, 내 채비를 믿고, 그것이 낚시 아니겠습니까? 못하면 브레이크 써서, 답답하지 말고, 망태로. 오, 자, 이거 들어가면 간단히 나간다. 오, 야, 들어가면 안 된다. 오, 터진다, 터진다. 아, 진짜 오늘 정말 집중해. 아, 사자 나오고 태. 자, 여러분, 사자 한 마리 했습니다. 아, 자, 야, 진짜 그, 부산의 그, 해운대 사장님, 아, 진짜 유튜브 구독자, 아, 그것도 뭐 큰형님 뻘이신데, 야, 내 자신을 믿고, 신념을 믿고 하면 고기 나올 겁니다 하고, 야, 그 말을 나 진짜 오늘, 아, 자, 한 마리 있습니다. 뽕따이.
아, 올 시즌 첫 4자 잡은 것 같습니다. 자, 충분히 4자 되겠죠? 아, 드디어 지짐 한 마리 했습니다. 아, 뽕타이! 아, 올 시즌 첫 4자. 이야, 경단이 이게 되구나, 어? 야, 내가 겨울에 경단을 써봤는데, 아, 2020년, 이 코로나 시대에, 예, 코로나 시대에 정말 힘든 다같이 온 국민들이 고생하시는데, 감시 4자 마리로 싹 그동안 스트레스 다 풀립니다. 여러분, 다같이 소리 질러!